샬롬. 이월 오일 수요일 성경의 숲과 나무로의 묵상 산책. 오늘의 본문은 여호수아서 이십삼 장 일 절에서 십육 절 말씀입니다. 함께할 묵상 포인트는 이렇게 사는 것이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일까 라는 부분입니다. 하나님을 사랑하고자 한다면 그가 먼저 사랑하신 것을 알아야 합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알지 않고 먼저 하나님을 사랑할 수 있는 길은 없습니다. 여호수아가 생애 마지막 말에서 하나님을 사랑하라고 권면합니다. 하나님이 이스라엘을 어떻게 사랑하셨는지 알기에 하는 말입니다. 이런 부분을 생각하면서 오늘 본문 말씀을 함께 나누시겠습니다. 이 절입니다. 여호수아가 온 이스라엘 곧 그들의 장로들과 수령들과 재판장들과 관리들을 불러다가 그들에게 이르되 나는 나이가 많아 늙었도다. 이제 여호수아는 늙었고 죽을 날이 다가왔습니다. 그가 남은 자들에게 전해주려고 한 마지막 교훈은 무엇이겠습니까? 하나님의 전쟁, 하나님의 승리, 하나님의 신실하심으로 그들이 지금 땅의 복을 누리고 있음을 기억하라는 말입니다. 가나안이 안식을 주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주십니다. 젖과 꿀이 안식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안식의 조건입니다. 하나님께서 친히 이스라엘 앞에서 그를 위해 싸워주셨으며 가나안 땅을 제비 뽑아 자기 백성에게 기업으로 주셨습니다. 여전히 남은 가나안 민족들도 하나님을 의지하여 쫓아내야 하는 것입니다. 육 절 말씀 보시겠습니다. 그러므로 너희는 크게 힘써 모세의 율법책에 기록된 것을 다 지켜 행하라. 그것을 떠나 우로나 좌로나 치우치지 말라. 어떻게 여호와를 의지할 것인가? 그분이 하신 말씀에 순종하는 것이 그분을 의지하는 것입니다. 언약의 말씀을 좌로나 우로 치우치지 않고 준행해야 합니다. 남은 가나안 족속들을 우습게 여겨 그들 속으로 들어가면 그들의 문화에 동화될 것입니다. 여호와를 가까이 하고 이 민족들과는 가까이 하지 않을 때 한 사람이 천명을 몰아내게 하실 것입니다. 이스라엘의 힘이 아니라 하나님의 권능이 우리 삶에서 역사하게 해야 합니다. 우리 교회에서도 역사하게 해야 합니다. 그럴 때만 하나님의 나라가 거기 임할 것입니다. 십일 절 말씀 보시겠습니다. 그러므로 스스로 조심하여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라. 순종이 가나안의 복을 누리는 길이라면 불순종하여 언약을 깨뜨리면 안식도 깨질 것입니다. 이스라엘이 여호와 대신에 이 민족들을 가까이하여 혼인하면 하나님도 언약의 말씀에 따라 이스라엘을 징벌하고 그래도 말을 듣지 않으면 멸절하실 것입니다.
그들이 만만하게 보았던 가나안 족속이 그들의 올무가 되고 덫이 되고 가시가 될 것입니다. 아름다운 땅이 재앙의 땅이 될 것입니다. 영원한 복락, 영원한 생명을 보장하는 것은 하나님밖에 없습니다. 헛된 안전을 주는 구원 공식, 값싼 은혜를 멀리해야 합니다. 하나님을 사랑하지 않고서 하나님의 사랑을 받을 수 있는 길은 없습니다. 정리해 보겠습니다. 애굽과 광야, 가나안을 거쳐온 여호수아는 모든 여정을 마무리해서 목자와 같이 인도하신 하나님의 신실하신 사랑을 기억하며 하나님만을 사랑하라고 전합니다. 마지막까지 인도하신 것이 은혜요 사랑이었습니다. 남은 생의 모든 날 동안 사랑받은 자로서 사랑하는 것이 마땅한 것입니다. 오늘 하루도 말씀과 기도로 승리하시는 성도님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